동국대학교 WISE 캠퍼스에서 복지 매장 만족도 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WISE 캠퍼스에는 학생회관 식당, 진흥관 식당, 뉴욕버거, 블루포트 4개의 식음료 매장이 있고 무인 복사실, 구내서점, 미용실, 문구점, 편의점, 캔커피 자동 판매기, 세탁실, 총 8개의 학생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학생들을 위한 더 나은 복지 매장 운영을 위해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이 필요합니다. YG한 여러분들의 다양하고 솔직한 설문조사 부탁드립니다. 만족도 조사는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 링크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DKBS 아나운서 박세연이었습니다.